여러분, 출근해서 관리사무소 문을 열고 들어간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직 아침 공기는 차갑고 커피 한 잔도 다 못 마셨는데 벌써부터 전화는 울려대고 주민 민원은 밀려 있습니다. 오늘도 긴 하루가 시작됐구나 하고 마음을 다잡는 순간 갑자기 관리사무소 문이 쾅 하고 열립니다. 문을 열고 들어온 사람은 다름 아닌 바로 위에 있는 소장입니다. 그런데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얼굴은 붉게 달아올라 있고 손에는 뭔가가 들려 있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은 새하얘지고 등골이 오싹해집니다. 설마 저게? 순간적으로 떠오르는 생각은 단 하나, 오늘 무사히 퇴근할 수 있을까? 이 이야기가 그냥 상상 속의 공포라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전국 곳곳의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실제로 이런 끔찍한 사건들이 벌어졌습니다. 흉기를 들고 직원들을 위협한 소장이 있었고 주민 간 회의에서 폭력이 오가다 사람이 목숨을 잃은 사건도 있었습니다. 단순한 말싸움에서 시작된 갈등이 돌이킬 수 없는 범죄로 이어진 경우도 있었죠. 여러분도 잘 아시잖아요. 시설관리 현장은 겉으로 보기엔 조용하고 평화로워 보입니다. 하지만 안으로 들어가면 매일같이 크고 작은 갈등이 쌓이고 쌓여 결국 폭발할 때가 있습니다. 입주민과 직원 사이의 마찰, 직원과 소장 사이의 서열 다툼, 입주자 대표회의의 권력 다툼까지. 한마디로 말해서 이 현장은 늘 불씨가 잠재된 화약고 같은 곳입니다. 특히 소장이라는 자리는 권한은 크지만 책임은 무겁고 동시에 직원들에게는 절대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권력이 잘못 사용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소장의 말 한마디에 직원이 하루아침에 잘릴 수도 있고 작은 실수 하나에 모욕을 당하기도 합니다. 어떤 현장에서는 술자리에서의 불만이 다음날 폭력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입주민 앞에서 공개적으로 갈등이 터져나오기도 합니다. 결국 직원들은 그 상황을 고스란히 감당해야 하죠. 시청자분들 중에도 비슷한 경험 있으실 겁니다. 회의 자리에서 모욕을 당하거나 민원인 앞에서 고성이 오가는 걸 본 적 있으시죠? 그때 느껴지는 무력감, 이게 내 직장 생활의 전부인가? 하는 허무함. 그리고 혹시라도 일이 더 크게 번지지 않을까 불안해하는 그 마음. 이 모든 게 시설관리 업계에서는 결코 낯선 일이 아닙니다. 문제는 이런 갈등이 단순히 말싸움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누군가는 상처를 입고 누군가는 트라우마를 남기고 심지어는 목숨을 잃기도 합니다. 언론에 보도된 사건만 해도 여러 건, 그것도 최근 10년 사이에 전국적으로 발생했습니다. 설마 우리 단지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겠어? 라고 생각하던 사람들이 바로 피해자가 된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왜 이런 사건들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걸까요? 사람이 특별히 더 나빠서일까요? 아니면 시설관리 업계 자체에 구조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일까요? 저는 두 번째에 더 무게를 두고 싶습니다. 시설관리 업계는 아직도 권위주의적인 문화가 남아있고 직원 보호장치가 부족합니다. 소장이나 입주자 대표회의에 권력이 지나치게 집중되어 있는 반면 직원들은 제대로 된 방어 수단조차 갖고 있지 못합니다. 민원이 들어오면 무조건 사과해야 하고 갈등이 생기면 결국 누군가가 사직서를 내고 떠나야 해결됩니다. 이런 구조가 바뀌지 않는 한 사건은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최근 10년간 실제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일어난 폭력 사건들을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이건 남의 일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도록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우리가 어떻게 바꿔야 할지, 어떤 목소리를 내야 할지 함께 고민해보려 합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도 현장에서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직접 당하지 않았어도 옆에서 지켜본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그때의 기억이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불편할 수도 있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한 범죄 뉴스가 아니라 바로 우리 업계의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설마 우리 단지에서 그런 일이? 하고 넘기는 건 착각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10년 동안 실제로 아파트 관리사무소 안에서 벌어진 폭력 사건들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많고 심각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몇 가지 실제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올해 벌어진 일입니다. 서울의 한 아파트 관리소장이 단순히 직원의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사소했습니다. 전날 술을 과음해 출근을 못한 소장이 자신의 휴대전화로 전화를 걸었는데 그 전화를 받은 직원의 태도가 거슬린 겁니다. 이달 말까지만 일하고 그만두겠다는 직원의 말에 소장은 당장 그만두라며 격렬하게 반발했고 통화는 싸움으로 끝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소장은 흉기 두 자루를 챙겨 곧장 관리사무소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도착하자마자 직원의 목을 겨누고 제지하려는 손바닥을 찔러 상처를 입혔습니다. 다른 직원에게도 위해를 가하려 했고 심지어 경찰 신고를 막으려고 흉기를 휘두르며 위협까지 했습니다. 재판부는 갑질에 항의한 피해자들에게 앙심을 품고 흉기로 상해를 가한 죄질이 매우 무겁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그는 징역 1년 6개월의 실형을 선고받았고 피해 직원들은 극심한 충격 속에 모두 퇴직했습니다. 여러분, 이건 남 얘기가 아닙니다. 관리사무소라는 공간이 순식간에 범죄 현장이 되어버린 대표적인 사건입니다. 두 번째 사건은 경기도에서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흉기 대신 전화기가 무기가 됐습니다. 한 입주민이 관리소장을 상대로 욕설과 협박 전화를 무려 160번 넘게 걸어댔습니다. 관리소장을 죽여버리겠다, 관리사무소를 불태워버리겠다. 이런 위협을 하루에도 수십 번씩 들으면서 직원들은 업무는커녕 정신적 공황에 빠졌습니다. 법원은 이 주민에게 징역 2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언어폭력도 반복되면 흉기만큼이나 무섭다는 걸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세 번째는 서울 노원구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추석 연휴 한 입주민이 시설반장을 찾아왔습니다. 출입문 고장 문제로 불만을 털어놓다가 갑자기 발길질을 하고 의자를 집어 던졌습니다. 여기서 끝나면 다행이었지만 몇 시간 뒤 그는 흉기를 들고 다시 관리사무소로 찾아왔습니다. 죽여버리겠다는 말을 내뱉으며 협박했고 직원들은 그 자리에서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결국 법원은 징역 8개월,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지만 현장에 남은 두려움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는 경기도 평택에서 일어난 폭행치사 사건입니다. 입주자 대표의 도중 의견이 충돌하더니 한 대표가 상대를 주먹과 발로 무차별 폭행했습니다.
피해자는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끝내 숨지고 말았죠. 회의실 대화로 문제를 풀어야 할 공간이 순식간에 살인의 현장이 된 겁니다. 마지막으로 김포의 한 아파트 관리사무소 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소장이 피해자였습니다. 입주자 대표가 무리한 요구를 했다가 거절당하자 곧바로 욕설과 폭행을 퍼부었습니다. 소장은 결국 경찰에 고소장을 제출했고 사건은 수사로 이어졌습니다. 큰 피해는 없었지만 관리사무소가 더 이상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걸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이 5가지 사건 모두 다른 지역, 다른 인물이지만 닮은 점이 있습니다. 작은 갈등에서 시작해 폭력으로 번졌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누군가는 목숨을 잃고 누군가는 감옥에 갔으며 또 누군가는 직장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늘 관리사무소라는 공간, 우리 업계의 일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방금 소개해드린 사건들 공통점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이게 단순히 한두 사람의 돌발 행동일까요? 아니면 업계 전체에 깔려있는 구조적 문제 때문일까요? 저는 후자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 권력 불균형의 문제가 있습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라는 조직을 보시면 소장은 절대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직원 채용과 해고, 업무 배분, 심지어 일상적인 분위기까지 모두 소장의 말 한마디에 좌우됩니다. 그러다 보니 직원 입장에서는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쉽게 맞서지 못합니다. 괜히 찍히면 계약 끝날 수도 있다. 이런 불안감이 늘 깔려있죠. 이런 권력의 불균형이 결국 갈등을 키우고 폭력 사건으로까지 번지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민원과 스트레스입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는 사실상 주민 민원의 최전선입니다. 엘리베이터 고장, 주차 문제, 층간소음, 심지어 이웃 간 다툼까지 다 관리사무소로 들어옵니다. 직원들은 불만을 받아내고 소장은 그 사이에서 조율해야 하죠. 하지만 문제는 이 과정에서 직원과 소장 간에 누가 책임질 거냐를 두고 갈등이 생깁니다. 입주민이 화를 내면 소장은 직원 탓을 하고 직원은 억울한 상황에 놓이는 겁니다. 이게 반복되면 작은 갈등이 쌓이고 쌓여 폭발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제도적 보호장치의 부재입니다. 다른 업종이라면 직장 내 괴롭힘 방지법이나 노조를 통해 최소한의 보호장치가 작동합니다. 하지만 아파트 관리 업계는 다릅니다. 많은 직원들이 감시 단속적 근로자라는 이름으로 분류돼 근로기준법의 보호를 온전히 받지 못합니다. 노조가 있더라도 힘이 약하고 입주자 대표회의가 사실상 고용주의 역할을 하다 보니 구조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서 있는 겁니다. 결국 직원들이 폭언이나 폭행을 당해도 제대로 대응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법적으로는 보호받아야 하지만 현실에서는 목소리를 낼 수 없는 구조인 거죠. 네 번째는 문화적 요인, 즉 남아있는 권위주의입니다. 아파트 관리라는 게 과거에는 퇴직자들의 제2의 직장으로 자리 잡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대기업, 공기업, 공무원 출신들이 소장 자리를 차지하면서 위계질서와 권위주의적 문화가 그대로 따라 들어온 거죠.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일하는 직원들은 그 문화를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세대라는 겁니다.
갈등은 여기서도 생깁니다. 예전처럼 윗사람 말 잘 들어라가 통하지 않으니 마찰이 더 심해지고 때로는 폭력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입주자 대표회의의 역할 부재입니다. 입대인은 관리사무소를 견제하고 직원들을 보호해야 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오히려 갈등을 조장하거나 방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입주자 대표회의가 소장을 지지하면 직원의 목소리는 묻혀버리고 소장을 견제하면 또 다른 갈등이 생기죠. 제대로 된 조정자가 없는 상황에서 분쟁은 끝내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놓고 보니 어떠십니까? 흉기를 들고 들어온 소장이 특별히 더 나쁜 사람이라서 벌어진 일일까요? 아니면 전화기 붙들고 욕설을 퍼부은 주민이 유난스러워서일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건 결국 시스템의 문제, 구조의 문제입니다. 권력 불균형, 과도한 민원 스트레스, 보호장치 부재, 권위주의 잔재, 입주자 대표회의의 방관. 이 다섯 가지가 겹치면서 사건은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앞으로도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지금처럼 구조가 그대로라면 내일 또 다른 아파트에서 비슷한 사건이 터질 수 있습니다. 설마 우리 단지는 괜찮겠지라는 생각, 그건 위험한 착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펴본 사건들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참 끔찍한 일이네 하고 남의 이야기처럼 느껴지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건 결코 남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근무하는 바로 그 관리사무소, 언제든 똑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현장에 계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업무 시간 내내 이어지는 주민들의 전화, 크고 작은 민원 처리, 입대 회의 준비, 각종 점검 대응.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일상이지만 그 속에는 늘 갈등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아무 일 없었지만 내일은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불씨가 될 수도 있죠. 특히 직원 입장에서 가장 두려운 건 언제 터질지 모르는 분노입니다. 소장이든 입주민이든 혹은 동대표든 그들의 기분 하나에 따라 하루가 꼬이기도 합니다. 회의 자리에서 모욕적인 말을 들어본 분들 계실 겁니다. 당신 같은 사람이 뭘 알아? 그 자리에서 그냥 사직서 쓰고 나가라. 이런 말은 단순한 언쟁이 아니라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그리고 그 상처가 쌓이다 보면 사건으로 폭발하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경험해 보신 적 없습니까? 근무 중에 입주민이 책상을 치며 고성을 지르던 순간, 혹은 소장이 술에 취해 들어와 직원들을 몰아세우던 순간, 그때 느꼈던 그 무력감, 억울함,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하지? 하는 자괴감. 이게 바로 우리 업계 종사자들이 공유하는 현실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결국 사람들이 떠난다는 겁니다. 앞서 소개한 사례에서도 보셨듯 피해를 당한 직원들은 결국 퇴직을 선택했습니다. 몸은 상처가 나으면 낫지만 마음의 상처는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다시는 그 공간에 들어가기 싫다는 두려움이 남으니까요. 결국 경험 많고 성실한 직원들이 하나둘 떠나고 현장은 늘 사람 구하기에 허덕입니다. 업계 전반에 악순환이 이어지는 겁니다. 이쯤 되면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도대체 왜 아무도 막지 못했을까? 왜 항상 직원이 희생해야 끝나는 걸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를 보호해줄 장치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노조가 제대로 작동하지도 않고 입대인은 방관하거나 갈등의 한 축이 되기도 합니다. 소장이 문제를 일으켜도 주민이 폭언을 해도 결국 참고 넘어가라는 말만 돌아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사건이 다시 반복되지 않을 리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도 각자의 현장에서 비슷한 갈등을 겪고 계실 겁니다. 누군가는 소장의 부당한 지시를 참고 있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입주민의 폭언을 웃으며 넘겼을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 없는 하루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속엔 위태로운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긴장감은 언제든 폭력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건들을 단순히 뉴스거리로만 보지 않았으면 합니다. 이건 바로 우리의 현실이고 내일 내 자리에서 벌어질 수도 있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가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혼자 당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건 구조의 문제다라고 함께 외쳐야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우리 업계에서만 이렇게 비슷한 사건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걸까요? 그 뿌리를 들여다보면 단순한 개인 성격 문제나 우발적인 폭력이 아니라 훨씬 더 깊은 구조적 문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첫째, 낮은 처우와 과중한 업무입니다. 시설관리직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처럼 여겨지지만 사실상 24시간 설비를 지켜야 하는 고도의 책임이 따릅니다. 하지만 임금은 여전히 최저임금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야간 당직에 불시에 터지는 민원 대응까지 해야 하지만 그에 걸맞은 보상이나 존중을 받지 못하니 직원들의 피로와 불만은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열악한 환경에서 작은 갈등이 생기면 폭발력이 커지는 겁니다. 둘째, 서열 문화와 권위주의입니다. 많은 아파트 관리소장들은 퇴직 후 이 업계에 들어온 분들입니다. 대기업, 은행, 공무원 출신으로 과거의 위계적인 문화가 몸에 배어 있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현장 직원들은 젊거나 경력이 짧거나 다른 배경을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소장 입장에서는 예전 부하 직원 다루듯 지시하는 경우가 있고 직원들은 그걸 받아들이기 힘듭니다. 이 간극이 쌓이면 갈등은 금세 불꽃을 튀기게 됩니다. 셋째, 입주자 대표회의의 권력입니다. 사실상 아파트의 주인은 입주민이고 입대인은 그들의 권력을 대변합니다. 문제는 입주자 대표회의가 관리사무소를 함께 일하는 파트너로 보는 게 아니라 감시하고 통제해야 할 대상으로 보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관리소장은 입대의 눈치를 보느라 직원에게 더 강압적으로 대할 수 있고 직원은 입주민의 무리한 요구를 감당해야 하는 처지에 놓입니다.
결국 삼각 갈등 구조 속에서 누군가는 늘 희생양이 됩니다. 넷째, 제도적 허점입니다. 감시 단속적 근로자라는 이름으로 실제로는 24시간에 가까운 근무를 하면서도 초과수당이나 근로기준법 적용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제도는 원래 일부 직종에만 예외적으로 허용된 건데 아파트 업계에서 광범위하게 악용되고 있죠. 직원들이 법적으로 보호받지 못하니 폭언, 폭행을 당해도 문제 제기조차 쉽지 않습니다. 그냥 참고 일하다가 안 되면 그만둬라. 이런 말이 여전히 통하는 게 현실입니다. 다섯째, 사람을 대체 가능한 존재로 여기는 문화입니다. 그만두면 다른 사람 뽑으면 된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한 명의 직원이 겪는 고통이나 안전은 뒷전으로 밀려납니다. 그러니 갈등이 터져도 제대로 해결되지 않고 오히려 직원이 회사를 떠나는 식으로 덮어버립니다. 결국 사건은 사라지는 게 아니라 반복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여섯째, 업계의 만연한 무관심입니다. 언론에 보도된 사건들을 떠올려보면 어떻습니까? 사건 직후에는 큰일 났다, 대책이 필요하다는 말들이 나오지만 시간이 지나면 흐지부지 됩니다. 정부 차원의 제도 개선도 더딘 편이고 입주민들도 사건이 자기 단지에서 벌어지지 않으면 크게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작 현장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공포와 불안이 일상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게 결국 한 가지를 말해줍니다. 아파트 관리 현장은 단순히 건물 관리만 하는 곳이 아니라 권력과 이해관계가 얽힌 사회의 축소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직원들은 항상 약자의 위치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사건이 터지면 가해자가 누구든 피해자가 누구든 결국 업계 전체가 상처를 입게 되는 겁니다. 이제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개인의 성격 문제로 치부할 게 아니라 업계 전체의 구조적 문제로 바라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다시는 똑같은 비극이 반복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사건들 어떠셨습니까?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소장이 직원에게 흉기를 휘두르고 입주민이 시설반장을 위협하고 회의 자리에서 폭행이 벌어져 사람이 목숨을 잃고 이런 끔찍한 일들이 지난 10년 사이에 실제로 계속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피해자들은 바로 우리 업계 종사자들이었습니다. 사건이 터질 때마다 언론은 잠시 떠들어댑니다. 충격사건, 업계 공분 같은 제목으로 보도하죠. 하지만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잊히고 다시 반복됩니다. 그 사이에서 고통받는 건 현장에서 일하는 우리들 뿐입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히 특정 개인의 성격 문제나 우발적인 사고가 아닙니다. 이건 업계의 구조적 문제입니다. 권력 불균형, 낮은 처우, 민원 스트레스, 제도적 허점, 입주자 대표회의의 방관. 이 모든 게 겹쳐져서 결국 사건이 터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 피해는 언제든 우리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일 출근했을 때 소장이 갑자기 격한 말을 쏟아내며 입주민이 고성을 지르며 책상을 치며 회의 자리에서 동대표가 주먹을 날리며 설마 우리 단지는 괜찮겠지라는 생각 정말 안전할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이미 수많은 사례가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혼자서는 바꿀 수 없습니다. 그냥 참아라, 조용히 넘어가라, 안 되면 사직서 써라. 이게 지금까지의 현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개인이 참는다고 바뀌지 않습니다. 사건이 터지면 결국 또 다른 누군가가 같은 고통을 당할 뿐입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같은 업계에서 일하는 사람들끼리 경험을 나누고 서로의 이야기를 기록해야 합니다. 그래야 사회가 관심을 갖고 제도가 움직이고 언론이 다시는 이 문제를 가볍게 다루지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시설워크는 그런 공간이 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경험담, 억울했던 일, 부당했던 지시, 위험했던 순간 혼자만의 기억으로 묻어두지 마시고 글로 남겨주십시오. 누군가는 나만 이런 일을 겪는 줄 알았다는 생각을 바꾸게 될 겁니다. 또 다른 누군가는 그 글을 보고 용기를 얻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목소리가 쌓이면 결국 업계를 움직일 힘이 됩니다. 내가 쓴 글 하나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작은 글 하나가 모여서 큰 파도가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사건들을 잊지 맙시다. 그 피해자들의 고통을 헛되이 하지 맙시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 스스로 목소리를 내야 할 때입니다. 영상이 끝나고 나면 꼭 네이버 카페 시설워크에 들어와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십시오.